아니, 뭐 이런 걸 다 주시고.
박스로, 전환기 박스로 똑같은 게 없어.
아, 골, 골라 담으셨구나.
아, 감사합니다.
야, 고등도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.
이게 안 다니는 게 병원에서 걸음을 많이 걸으라고 해가지고 거의 걸어다니느라고 걸음 많이 걸으라고.
예. 아. 아, 그래서 못 뵀구나.
그래서 내가 이제 요즘 가까우니까 지금 다리 뭐하더니 그래 아주.
예. 자기가 건강하시고요. 예, 고맙습니다. 예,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예?
애들 못 가, 이제.
못 본다고?
어, 2주 동안.
왜? 왜?
휴가도 가야 되고,
어, 누가?
방학이시죠? 애기들 이제 방학이라. 출근 시간이 늦어지신대요.
이거 뭔데요?
천도복숭아.
맛있어.
야, 이거 다, 아유, 너무 좋아.
나 힘들었어. 이거요, 앞으로 이거 두 번에.
왜?
아,
야, 이거 이쁜 사람은 이거 이쁜 신발 골라서 해.
주물러줘야 돼.
어?
감사합니다.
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팔이 너무, 감사합니다.
어, 잘 먹겠어요.
어, 팔이 너무 아파.
안 돼, 멈춰! 드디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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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네. 오늘 혼자 계시네? 시원할 때 드세요. 예. 됐다. 어, 오늘도 화이팅이야. 네, 고맙습니다. 아가! 아멘! 아멘! 야, 노란색 너무 잘 어울려! 어? 어떻게 좀 괜찮으시죠? 어. 얼굴이 좀 활짝 피고 허리가 좀, 어?
좋은 아침이에요, 할렐루야.
아니, 근데 허리가 좀 이게 펴졌어.
시원하게.
어? 좋아지셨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화요일 아침입니다. 평생에 믿음 안에서 해로하려면 이렇게 손잡고 손 쳐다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. 어? 예수님 바라보고 살아. 어?
네, 다녀오세요.
그러면 정말 회복한다.
나? 어. 타임이야. 그냥 누나를 보라고 했잖아. 나? 먼저, 먼저, 먼저. 나 이런 사람이. 아니, 맨날 여기서 저쪽에 보면 저쪽에서 보고 있잖아. 내가 맨날 이랬는데.
그게.
이거 한번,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. 교회는 한 번도 안 다녀보셨어요? 여기 말씀. 교회는 한 번, 한 번도 안 다녀보셨어요?
어디?
너 은할, 은할머니한테 머리가 촉촉하니까 시원해 보인다 했지?
예.
여기도 머리가 촉촉했는데 왜 시원하다
아, 아까 그 시원해 보인다. <laughs> 시원해 보인다 그랬어요.
야, 공평해야 돼. 남녀 구분하지 말고. 어? 거짓머리 보니까 시원해?
네.
다녀오세요.
네, 다녀오세요.
자, 은할머니, 열심히.
잘 다녀오세요.
야, 역시 마스크를 벗으니까 미인은 금방 티가 납니다.
응원하겠습니다.
수고하셔!
미리 오라고.
지금
파이팅!
어네!